1000만 명의 이재민을 낳고 10만 명의 전쟁 고아를 만들었던 한국전쟁 당시 미국에서 온 이방인은 참혹한 현실을 보고 그냥 지나칠 수 없었습니다.
Can you actually find it in your heart to turn your head and ignore such a need? But over 100,000 more Korean orphans are living and dying. Every day they beg, they steal, they eke out an existence in vermin-ridden clothes that many of us would be reluctant to even touch. And they curse the rest of humanity for the miserable difference that separates them from the world they see passing by. For only $10 a month, you can actually feed, clothe, and educate a Korean orphan. For $30 a month, you can pay for the needs of one of the saints that labor among them. Help us to build the hospitals that are needed. Help us to erect more housing facilities so we can take these orphans off the street.
미국 전역을 돌면서 사람들에게 전쟁의 참상을 알린 밥 피어스. 그는 1950년 월드비전의 설립과 함께 우리나라에 대한 구호 활동을 본격적으로 시작했는데요. 부모를 잃은 아이에겐 따뜻한 보금자리를 줬고 배움이 필요한 아이에겐 학교를 지어줬습니다. 그 덕분에 아이들은 전쟁의 폐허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꿈을 키워나갈 수 있었죠. 그리고 오늘날 후원을 받고 자란 이 아이는 힘들었던 그때 그 시절을 다시 추억할 수 있게 됐습니다.
지금 여기가 옛날에 제가 자라던 안흥 보육원인데 이게 보육원이 없어진 지는 이제 상당히 오래됐는데 아직도 모습을 그대로 갖추고 있습니다. 이 보육원이 월드비전의 도움을 받고 있던 그 보육원 중에 하나였습니다.
동두천의 안흥보육원. 휴전선과 가까운 이곳에선 100여 명의 아이들이 함께 지냈는데요. 어린 오성삼 씨 역시 유년기를 보육원에서 보내야만 했습니다.
초등학교 3학년이나 2학년 때라고 기억이 나는데요. 불의의 사고로 아버님이 돌아가시게 됐고, 그래서 이제 제가 이곳에 와서 생활을 하게 됐던 것이 이 보육원과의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후 월드비전을 통한 후원자와의 결연은 많은 보육원 아이들에게 희망이 됐습니다.
저에게도 미국에 있는 어느 분이 후원자가 생겨나게 됐어요.
기념일마다 손편지와 함께 작은 선물을 보내주던 후원자는 오성삼 씨를 자식처럼 아끼고 사랑해줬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염려하고 격려하고 돕고 계시고 또 물질적으로도 필요한 그런 것들을 가끔 보내주시고 그런 분들이 계시다는 것이 큰 든든했었죠.
후원을 받게 되면서 남들과 같은 학창 시절을 보내는 건 물론 대학 등록금까지 지원받게 되는데요. 이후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미국 유학길에 올랐고 마침내 그 꿈을 이루게 됩니다.
그 덕분에 이제 박사학위를 받게 됐고, 그리고 이제 한국에 나와서 교수 채용이 돼 가지고 교수 생활 시작하게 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꿈을 이룬 그때부터 새로운 길을 걷기로 결심한 오성삼 씨.
이제는 내가 받았던 그 마음의 빚을 누군가에게 돌려줘야 될 때가 되지 않았는가 싶어가지고 처음에 3명의 아프리카 학생들을 후원을 하기 시작했죠. 5명, 7명, 뭐 10명, 15명 이렇게 하다가 결국 나중에 이제 한 60명 가까운 학생들을 다달이 이제 후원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었어요.
후원을 받고 자란 아이가 후원자의 길을 걷기 시작한 겁니다. 마치 그를 응원해주던 후원자들처럼 말이죠.
도움의 손길이 아니었으면은 오늘날에 내가 존재할 수 없었다는 것은 항상 머릿속에서 떠나지를 않아요. 힘든 상황 속에서 누군가의 격려와 도움과 그 나눔이라고 하는 그러한 것을 통해서 성장해 오고 성취하게 되고 어떤 자기가 꿈꾸는 그런 세상을 만나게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